하다 하다 못해 이제 바람을 펴?
그냥 거시기를 확.
다, 다 본 거예요?
아, 죄송합니다. 차이시고 바로 번호 따시는 거세요?
내가 누군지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?
무슨 연예인이라도 되세요? 응?
나한테 말도 놨잖아.
어, 그건 그때고.
윤 팀장도 얼마 전에 헤어졌으니까 잘할 거 아니에요? 남의 이별 왈가불가하기 전에 본인 이별을 먼저 맞이해보는 게 어때요?
이별에 대해 성의 있는 답변을 내놓으라고요. 너 은찬이랑 잘 돼가던 거 아니야? 아니, 식욕 없으시다면서요.
나 식욕으로 먹는 거 아닌데? 아니, 뭐 나 혼자만의 문제야?
아니, 내 문제지.
익숙하진 않은 추억으로 그대 보내려 해요.
잘 지내.
그냥 끄적이는 정도예요.
저, 저도 끄적여요.
익숙하진 않은 만남으로
진짜 좋아요. 나린 씨 그
우리 지워내려 해요.
꿈속의 세상에 여행 다녀온 기분이었어요.
그때 우리 참 예뻤더라.
그대가
고마워.
그대란 걸 알아요.
너랑 있으면 새로운 세계에 여행 온 기분이다.
아직 나의 반은 그대란 걸 알아요.